삼십육 번도 점화식 문제인데 세 개 나왔지. 그럼 누가 중심? 가운데가 중심. 근데 얘를 잘 보면 이렇게 되네. A의 n 더하기 일은요, A의 n. 요것보다 하나 앞에 거네, 뒤에 거네, 같네. 그러니까 무슨 수열? 그치, 얘는 등비중항이잖아. 등비수열. 첫째 항, 둘째 항 다 나와 있으니까 일반항 구할 수 있겠죠. 첫째 항 곱하기 얼마 곱했니? 삼 곱했네. 삼의 n 빼기 일, 즉 삼의 n제곱. 대입하세요. 자, 그 다음 제곱근 무조건 바꿔. 어떻게 바꿔? 제곱근 나오면 지수로 바꾸라고 했잖아. 세제곱근 사니까. 자, 일 번 바꿔보자. 일 번은 세제곱근 루트 이의 제곱이니까 이의 삼분의 이 바꿨습니다. 오십사는요? 세제곱근 일단 적어봅시다. 두 번째 세제곱근 오십사인데 오십사는 이십칠 곱하기 이죠? 세제곱근 루트 이 곱하기 삼의 세제곱 이렇게 되네. 자, 그럼 얘 정리하면 하나하나 정리해야지. 그러니까 이 곱하기 삼의 세제곱에 삼분의 일이면 분배해주죠. 그럼 이의 삼분의 일 곱하기 삼의 일 제곱 이렇게 된 거네. 자, 이제 얘네들 더할 거래. 이거 더할 수 있을까? 다시 얘를 정리해봐야지. 얘는 삼의 삼분의 일의 제곱. 아니다, 얘 그냥 적으면 되겠다. 삼의 삼분의 이 하고 이렇게 있나요? 그러니까 무슨 의미냐? 얘는 결국 세제곱근 루트 사인 거잖아. 아, 문제 잘못 봤다. 이거 제곱근이래, 제곱근. 여기 다시 뭐 씌워야 돼? 다시 루트 씌워야 되잖아. 그럼 여기 이분의 일 되니까 여기 삼분의 일로 바뀌겠네. 자, 그러면 이제 계산할 수 있는 거네. 이제 얘랑 얘 계산해야지. 이의 삼분의 일 더하기 삼 곱하기 이의 삼분의 일.
이거 저번에도 했잖아. 똑같은 거 두 개 있으면 어떤 의미로 보라고 했어? x랑 삼 엑스로 보라고. 그럼 우리 사 엑스라고 적는 것처럼 얘도 그렇게 적어야지. 사 곱하기 이의 삼분의 일인데 사는 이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? 지수 법칙에 의해서 더해야 되니까 이의 삼분의 육 됐죠? 선생님처럼 이렇게 문제 잘못 보면 안 돼.